어, 오십구 번 한번 가보시면 <clears throat> 그 어떻게 되니? 어, 원에 내접하는 정 n각형의 꼭지점 중에서 서로 다른 네 개의 점을 연결하여 만든 직사각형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한다. 그래서 너희가 이제 에이사가 일 나와 있고 얘들아, 에이육이 얘들아 삼 나와 있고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니까 얘들아 K에다가 일을 넣을 순 없잖아. 뭐 이각형은 없으니까. 그래서 아 이거 에이사 더하기 에이육 더하기 에이팔 더하기 쭉 가서 에이이십까지 더하여라. 뭐 이런 소리구나. 이렇게 너희가 생각해 주시면 돼요, 얘들아. 그래서 에이사는 일이고 얘들아 에이육이 지금 삼이고 요런 지금 상황이지 얘들아. 요 상황 자체가. 그럼 에이사는 얘들아 너희가 사 씨 사라고 볼 수가 있고 한 개가 지금 나오는 이유를 어, 요거는 조금 이제 식을 좀 변형해야 되는 문제인데 에이육은 육각형에서 얘들아 지금 세 개가 나왔대 얘들아. 직사각형이 세 개가 나온 에이사랑 육 같은 걸 우리가 일, 삼 이렇게 나왔지 얘들아. 일, 삼. 어차피 이거 합이 얘들아 너희 요 공식으로 될 거거든. 조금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알이 엔씨알이다 뭐 요런 식으로 얘들아 우리가 더 할 거니까 에이사를 어떤 식으로 가볼까? 음, 두 개를 했다 치면 잠깐만 얘들아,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일반화를, 일반화를 시켜줘야 되는 거잖아 지금 이거 일반화를. 에이팔을 한번 구해볼까? 일 다음에 삼 나왔지. 팔이지. 여섯 개 중에 네 개를 뽑는다. 니네 에이식스 가지고 한번 연습해보자 얘들아. 네 개를 뽑아 얘들아. 네 개를 이런 식으로 뽑을 건데 지금처럼 뽑게 되면 얘들아 너희가 직사각형의 개수가 나오는 건 아니고 우리는 직사각형의 개수만 뽑고 싶은 거 맞아 얘들아. 직사각형의 개수만. 그러면 직사각형의 개수만 뽑고 싶은 거니까 이거를 일반화를 어떻게 할까? 너희가 잠깐만 딱 가운데 있을 때 요렇게 좀 봐. 이게 조금 어렵네 얘들아. 요 지금 아이디어 자체가 에이사일 때 잘 봐. 에이육일 때 잘 봐. 내가 여기를 얘들아 점이 여섯 개가 있으니까 뭐 지름을 하나 그어서 세 개, 세 개로 나눠볼게. 이걸 세 개, 세 개로 나눠볼게. 이 셋 중에 너희가 두 개를 뽑았다 치자.
셋 중에 두 개를 뽑았어. 그럼 건너편에 있는 점들은 정해지지. 왜냐면 직사, 사각형의 개수가 아니라 직사각형의 개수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반으로 갈랐을 때, 좀 이따 팔각형도 한번 보여줄게. 반으로 갈랐을 때 내가 얘들아 세 점 중에 두 점을 뽑잖아? 반 갈랐으니까 여섯 개 중에 반 갈리면 세 개 아니야? 내가 이쪽에서 두 개 뽑으면 반대쪽에 얘들아 점은 정해져. 직사각형 되려면. 다시 봐봐 얘들아, 다시. 이렇게 갈려있어. 내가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뽑잖아? 그럼 반대편의 점은 정해져. 직사각형이니까, 사각형이 아니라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이 에이 식스라는 게 이게 삼 씨 이를 구하는 거거든. 에이 식스는 삼 씨 이인 거야. 자, 팔각형 한 번 더 보여줄 테니까 얘들아 요거까지 해서 이해를 좀 해주자. 팔각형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가 얘들아 일정한 간격으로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내가 이렇게 반 갈라볼게. 그럼 네 개 중에 두 개 아무거나 뽑잖아 얘들아. 이렇게 두 개를 뽑잖아. 직사각형만 구하는 거야. 어차피 여기선 직사각형 못 만들잖아 얘들아. 그럼 무조건 여기가 정해지지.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 돼야 되니까. 내가 만약에 얘들아 그 네 개 중에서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뽑잖아? 그럼 반대편이 정해지지. 반대쪽이 정해지는 거 맞아? 그래서 에이 팔은 얘들아 사 씨 이인 거야. 얘는 이 씨 이인 거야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여기 이 씨 이야. 니네 이거 열아홉 개를 더할 건데 이부터 이십까지니까 열아홉 개를 더할 건데 이 씨 이부터 시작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마지막이 몇으로 끝나겠어? 이십 씨 이로 끝나겠지 얘들아. 이십 씨 이. 뭐 요거를 발견하는 게 참, 이거 계산이야 얘들아. 너무 쉽잖아. 이십일 씨 삼이니까 이십일 씨 삼 계산한 거 잘 열심히 좀 찾아주면 될 거고. 사 번 아니면 오 번 될 것 같은데 얘들아. 대충 계산해보면. 그래서 답은 이십일 씨 삼인데 좀 어렵다 그지? 반 갈라서 두 개가 정해지면 나머지 두 개가 정해진다는 거 찾는 게 참 어려운 문제야 얘들아. 오십구 번이.